음, 이래야 되는데, 이런, 이런 식으로. 치사하게 기, 얘는 기를 안 주네. 성공. 보스한테는 평타보단 스매시가 더 세네. 박힌 게. 기 모으고, 기 모으고, 기 모으고. 일단 이거는 마법가루끼리 또 모아야 되니까 이쪽에다 놓고. 마법가루 그러고 보니까 내가 하나도 안 먹었나? 마법가루를? 이건 됐고, 그 다음에 책이 이게 높으니까 이걸로 갈아 끼고, 엘더나이트 두 부위 끼고, 장갑, 머리, 엘더나이트 다리까지. 어디 보자. 예. 됐네, 대충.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적중 여덟 명 가지고 있지 않다. 사명을 따르는 것이다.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야말로 십, 삼십 이런 식으로 올려주는 건데, 일단 이걸로 갈아 껴주고 반지 퉁 치고, 예, 아일론으로 가서 파헤쳐라. 결론은 귀찮은 건 다 제가. 야, 역시 온라인 게임이나 모든 게임은 물론 그렇게 해야 얽긴 하죠. 주인공 캐릭터가 모든 일하고 연관을 시키려면은 이렇게 하는 게 맞긴 하네. 근데 이거 삼백오십 일 몰 방법이 없네. 처음부터 걸어놓고 가면 좋겠는데 약간의 그 걸 때까지의 시간? 텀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모으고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가서 이렇게 해주고, 음, 음. 대충 중간 보스는 잡았고, 비엔나에 잡아야 될 테니까 다 잡아주고 빨리빨리. 음, 이제 보스가 나와야 되는데 저기 빗나가버렸네. 병주. 굉장히 체술 쪽이네요. 발차기도 많이 나가고 생각보다. 대충 몬스터는 잡은 것 같은데 없네 진짜. 다 잡았네. 얘네도 안 죽었어 이게? 뭐 그거 다 먹었고. 자, 다음으로 빨리빨리 더 빨리빨리 가는 게 <clears throat> 최선이다. 확인만 해다오. 세비지 레더부츠라니 참. 이거는 끼리끼리 맞춰놓고, 아이언 쉴드는 왜 나오는지 모르겠고 여기서. 그러니까 그 미울 키울 때, 미울 키울 적에도 이쯤에서 이걸 먹었었는데 말이죠. 이쯤에서 저거 이제 쉴드 먹어가지고 팔아치우는 게 일이었는데, 평타 데미지 칠백, 천 실화? 아이고. 일단은 이렇게 최대한 떠들으면서. 아, 이거요? 이거 방패. 방패 주더라고요. 꼭 저기 저 아이론에서 아이언 쉴드라고 하나요? 아이템 창에 있는 거? 저걸 꼭 줘서 그냥 그런 겁니다. 그냥 뭐 만원짜리 꼭 주더라. 그러니까 아이템마다 드랍 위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예, 드랍 위치라고 하는데 맞는지 모르겠는데. 예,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아이언 쉴드 이거 말하는 건데 특정 아이템은 꼭 특정 맵에서 꼭 먹게 되더라고요. 왠지 모르겠지만. 됐고, 여기서 채우고. 음흠. 됐고, 통과. 최대한 빨리 돌아가는 걸 목표로. 야야야야야야. 근데 이제 이러니까 이제 스태미나가 안 남아나네. 음흠. 그러니까 여긴 맵 이동이 없어가지고 이 스킬 쿨 타임이 걸려버리네. 여기가 내려가는 맵을 알고 있는데. 어휴, 만까지 떠버리네, 한 번에. 데미지가 만이라니 참 잘 들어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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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이제 보스전 일 텐데. 음, 보스 맵이라 얘였네요. 불 던지고 하여튼 별짓 다 하는 애.
얜 잡았고, 프린스. 그럼 이제 이 단계 보스던가? 각성? 변신? 하여튼. 반지에서 검은 기운이 솟구친다. 프린스를 제물로, 예, 왕이 소환되었다. 도망가려고 했는데 실패했네. 예. 어디니? 뒤로 긁어주려고 했는데 실패했네. 아이, 약을 먹으려고 했구나. 뭐죠 이건 얘? 안 죽는데 왜? <laughs> 예, 너무 빨리 하니까 이렇게 되네. 예, 이번에는 팔라딘이죠. 설마 이거 변신하면서 아니고 설마? 음, 끝나버렸네. 예, 너무 날뛰었더니, <laughs> 예, 스크립트가 풀리기 전에 잡아버렸네요. 돼버리니까, 예, 피 없는 상태로도 안 죽어버리고 막, 애들이. 또 다음 마을로. 이제 또 얜 팔라딘으로 갈 생각이니까 뭐 좋은 게 좋은 거긴 한데. <clears throat> 팔라딘 아버지가 올 것이다. 팔라딘으로 변신했다. 음, 화살을 찢는 칼 삼십오 레벨 됐고 장비는 더 안 나왔고, 어, 이렇게 되면은 대충 또 캡슐을 뽑아내야죠. 스킬, 아니, 목, 목표 달성하면서 이제. 근데 그 목표가 어디 보자. 목표가 보자. 표역 포션하고 경험치하고 다 하고 생명력 포션 B랭크, 생포 B랭크라 이것도 미리 배워놓고, 하나 둘 포 B랭크 됐고, 완력훈련 A랭크인데 이제 포인트 모자르니까 캡슐 까야 되네.
이백, 오백. 완력훈련 비랭크. 아, 모자르네. 아쉽다잉. 어, 잠시만요. 갑자기 나가져가지고 또. 아무래도 좀 화면 변경이 좀 자주 있네. 화면 변경이. 됐고, 됐고, 됐고. 이제 슬슬 또 풀릴 때가 됐죠. 얼른 그럼 풀리는 거 감안해서 빨리 뽑아주기로 하고. 이것도 대충 네 개 돌았으니까 네 개다. 다시 보면은 지금 열 시 짧은 걸로 돌려야 되니까 짧은 걸로 최대한 돌려주기로 하고 삼십 분 정도가 적합하다. 그 다음에 온천으로 가서 칠십일 채널 이번엔 타이밍에 빨리 템정도 좀 봐주고 만 원 정도 하는 게 많이 있네요. 생각보다 만 원쯤 한다는 정도 되는 것 같고 보니까 우와 됐고 이제 이거를 두 시 오 분까지 땡기고 됐다. 이제 버프도 걸렸겠죠? 예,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신, 신우노유님. 예. 오늘부터 그렘린 시작했고요. 근데 큐림덴이라고 하나요? 큐림덴? 큐림렌? 아이고, 이거 부르는 이름 엄청 다양하네. 그림덴인데, 예, 나중 가면 저도 이제 잊어버리겠어요. 뭐, 그렘린이라고 부르지, 부르고, 막, 큐림, 큐림렌이라 그러고, 예, 음. 음, 다양하네. 음, 음. 어쨌든, 예. 지금 키우면서, 예, 지금 멘붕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아예 평타로 때리는 게 제일 빠른 건 또 이게 나 좀 낯, 낯선데, 희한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아, 저, 예, 저도 좀 이제 벌써 하긴 좀 빠른 말이지만, 예, 저도 그럴 것 같아요. 백 렙 찍고 안 키울 것 같습니다. 야, 어떤, 기, 그러니까 지금, 물론, 물론 그래봐야 다섯 개밖에 안 키워보긴 했는데, 어, 이런 느낌은 처음이거든요, 진짜. 예. 굉장히 낯설고, 어색하고, 그러니까 사냥하는 건 재밌긴 해요. 여러 가지 스킬도 있고, 잘 때리면은 그렇게, 예, 아, 오우야, 돈도 많으시네요. 안 하는 캐릭에 아바타 삼억짜리라니. 저도 나중에 그러겠죠? <laughs> 그 이제 처음에 그 캐릭터 선, 선택화면에 그거를 위해서 저는 아무래도 헐벗고 있으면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런 것도 보고 있으면. 그래서야 템포, 이제부터 순간이동의 시대가 왔고. 이쪽 길인가? 맞네. 음. <clears throat> 이동은 제일 빠르네요. 아무래도 이동 자체만으로는 제일 빠르다. 단지 제가 지금 뭐라는 건가 싶은 게 좀 함정이긴 한데, 정체성의 혼란까지 오는 캐릭터는 처음입니다. 일단 정체성의 혼란이라니 참 이게 뭐 평타도 세고 스매시도 세고 탭도 재밌고 할만한 건 참 많긴 한데. 어딨냐 보스. 가자. 아, 그런가요? <laughs> 예. 음, 낫비가 빠른가 봐요. 어지간히. 낫비 이동이 뭐더라? 텔포였던 것 같은데. 점프 점프 아니었나? 점프 점프 하는 거? 나토바이. 대체 어떤 캐릭인가 좀 궁금하긴 한데. <laughs> 나토바이라니. 카드블랙, 카타마르, 토브랑 다 있네. 무기만 갈아껴주면 되겠다. 무기만 바꾸고, 이건 이쪽으로, 이거는 이쪽으로, 이거는 이쪽으로. 정리할 게 많아요, 생각보다. 이렇게 정리도 해주고, 그 다음에 이것들은 지금 안 쓸 것들이니까 다 모아놓고, 전력훈련 아직 에이피 더 많이 모아야 되고. 응? 아인이 뭔가요? 아인? 아인? <clears throat> 아인이라. 아, 아인라허. 아, 그, 아, 그, 이제, 던전 말씀하시는 거였구나. 던전? 필드? 아, 아직도 제가 단축을 잘 모르네요. 단축 그런 거. 아민라오라 그래요? 또? 그거를? 아민라허. 어렵, 어렵긴 어려운가 보네. 대충 잡았고, 대충 통과했고. 어우. 보석 캐는 것만큼 진짜 넘사벽이 넘사벽 진짜. 아, 그래요? 예, 저도 보긴 봤어요. 저도 그 도피격으로 해야 금메달이었는데 이제, 예, 아, 그렇게 보스 한 대 남겨놓고 그렇게 되면 다시 처음부터 깨야, 깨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음, 나중에 저도 그런 거 할 텐데 그때는 좀 패치돼가지고 쉬워졌기를 바랍니다. 저는. 저는 고통받고 싶지 않아요. 높이격이라니 참 조금 개선됐네요, 그래도. 근데 저는 그냥 편하게 할 수 있기를 염원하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음 그럴 수 있겠다? 아이고, 너무 가까웠네. 아, 아니야, 너무 멀었네. 음, 그게 약간 좀 작업 같은 거죠? 약간 계속. 맞는 말이죠? 뭐 스트레스 받으려고 게임하는 건 아니니까. 근데 이게 참 딜레마예요. 잘하려면 스트레스가, 예, 안 받을 순 없고, 그렇다고 대충 하자니, 어, 대충 하는 것도 스트레스고. 일단 저는 그렇거든요. 어느 정도는 하고 싶은데 어느 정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되고. 아, 아, 그런 거 있죠. 예. 티탄이나 그런 이제 거인형 몬스터 해야 되나요? 거인형 몬스터? 그런 애들 걸어가다가 이제 얼떨결에 맞는 경우도 있죠. 근데 그것도 피격으로 치나봐요. 어지간히 그러네. 그런 건 좀 안 맞, 안 맞는 걸로 쳐주면 좋을 텐데. 까다롭기는 참.
피격이 들어간다. 근데 그렇게 되면 가끔 한 대만 맞는 거 아니지 않나요? 가끔 뭐 두 대, 세 대 맞는 것 같던데, 그때. 그렇게 되면 또 이제, 예, 원하는 메달이 아니면 다시 또. 그러면 은메달 기준은 뭔가요? 은메달 기준? 은메달은 물약 안 먹는 건가? 은메달, 그러니까 금메달 기준이 피격 세 번까지고, 은메달, 그럼 동메달이 있을 거잖아요? 아, 노닥이에요, 그냥? 어, 안 죽으면 된다? 그러니까 물약은 먹을 수 있네요. No die clear. 뭔가 쉬운 듯 어려운 느낌이네. 근데 그 아인라운은 뭐 공, 공제한 그런 거 없죠? 공제한이라고 해야 되나? 공격력 제한? 그냥 깨면 되는 거죠? 그냥 뭐 그냥 현재 스펙으로 깨면 된다 이런 느낌인가요? 아니면은 뭐 다른 맵들 보면은 공제한 있다 그러잖아요. 시즌 뭐 공제한 몇 있다 그러고 이런 식으로 예전에 그랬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물론 아직까지 제가 좀, 예, 할 건 아니지만 문득 궁금하다는 거. 아, 그래요? 스펙 상한도 있어요, 그것도? 아, 신기하네. 피격 제한도 있는데 스펙 상한까지 있다니 참. 어우, 깼다. 이거 이렇게 깨버렸네. 어떻게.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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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어우, 핸드폰 알림이 지금 미친듯이 오네요. 내일도 분명 쉬는 날인데 참 치사하기는. 예, 됐고 바로 다음 스토리로 넘어가고. 자, 봅시다. 레벨이 이제 몇 됐나? 레벨이 사십삼까지 올랐네요. 고풍스러운 이렇게 나오고. 근데 왜 이게 더 높냐? 스카드 블랙은 삼십오 대 거, 삼십구 대 거. 야금야금 정리하고 있긴 한데 즐거운 벨트는 쓸데없고 필요 없으니까 뭐 됐고.
음, 빨리빨리 깨지긴 해야 될 텐데 팍팍하네요 진짜. 팍팍하다는 느낌. 근데 확실히 그냥 예, 약간 그림된 캐릭터가 투쟁의 탑 도는 느낌이에요. 정신줄 놓고 클릭한다는 느낌? 그러니까 약간 보이니까 클릭한다? 이런 식으로 때리면은 어느 순간 필드는 다 잡혀있고 저는 어느 다음 맵으로 넘어가 있고, 이렇게 한 몇 번 반복하면은 보스전이고 어느, 어느덧 깨있고, 예, 진짜 장래가 촉망되는 캐릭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스트레스 받기 싫을 때 하기 좋은 캐릭터? 어, <laughs> 그냥 별 생각 없이 하면 되는? 근데 이게 피 이동이 될지 모르겠네요. 이게 이게 되나 안 되나? 되네. 심지어 되네 이게. 피격도 무시네. 피격 성능 쩌는데요, 여러가지로. 이걸 다 피해주냐 어떻게. 딴딴따란 딴딴따란. 어우, 명중. 에버화이트 정통으로 찍었네. 바로 잡자마자 필드 이동 달려가지고 통과. 어디 보자. 이게 이게 아닌데 분명히. 쭉쭉쭉 가서 보스전 맵인가? 여기 여기 없지? 보스 맵? 대충 다 모은 것 같긴 한데 미리 이거 걸어놓고 혹시 모르니까 에스피 모자랄 수 있으니까 얘는 좀 잡아주고. 아, 그래요? 고글기 금메달? 대박이네요. 근데 고글기면은 글라, 글라스 기분하고 패턴 비슷하지 않았나요? 더, 좀 더 빠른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패턴이 뭐 여러 가지 더 많았던가? 그 고글기 딱 한 번 깨봤는데 그것도 이제 워낙 도움 주신 분들이 쟁쟁해가지고 아, 불, 뭐 다른 게 더 있나 보네. 뭐 다른 말 표현하면은 도와주신 분들이 워낙 쟁쟁하다 보니까 그랬었죠? 근데 내가 뭘 안 잡았나? 아, 저기도 나오, 나오는구나. 극혐이네. 통과. 어우, 멀다. 이걸로 가서 이제 그것도 깰 수 있을 텐데 잠시만요. 잠깐만 테스트 좀 할게요.